안녕하세요. T2K 닥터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차이팟 종류 하나 가져와 봤어요. 저희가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차이팟 AP2라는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요새 차이팟 제품이 많이 나오는데 이 상품이 가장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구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제품 한번 개봉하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 박스는 흰색 디자인 박스에 이어폰만 이렇게 딸랑 그려져 있어요. 제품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뭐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는데요. 뭐 중국어하고 영어로 되어 있는데 크게 뭐 소용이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제품 본 이어폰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밑으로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충전 케이블은 USB2 라이트닝 케이블이에요. 그럼 이제 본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팩을 포함한 이어폰 전체의 무게는 43g입니다. 이어폰 자체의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유닛은 3g입니다. 왼쪽은 4g, 3g? 예, 왔다 갔다 하네요. 제품 두 개를 쟀을 때 무게는 7g, 예, 한 3. 몇 g씩 되는 것 같아요. 제품 최상단에서 최하단까지 약 4cm, 가로로는 1.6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쪽 보시면은 이쪽은 한 1.7cm 정도. 그래, 배터리 팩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어폰이 들어가 있으면 충전 표시 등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까지도 완전히 똑같이 만들었죠. 하단에는 라이트닝 포트 충전 단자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소한 부분들까지 에어팟이랑 거의 동일하게 카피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 유닛에는 이쪽에 이제 충전 단자 있고요. 이쪽이 마이크 홀인 것 같아요. 그 윗부분이 이 부분이 터치 부분입니다. 이쪽에 붙은 요게 근접 센서. 이어폰을 귀에 꽂으셨다가 빼시면은 근접 센서가 작동하면서 음악이 자동으로 정지될 거예요. A사의 제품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능이 있죠. 예, 이 부분 좀 이따 자세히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사이즈가 기존 A사 제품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케이스도 동일하게 호환이 가능해요. 예, 그럼 제가 아이폰하고 이 AP2 제품 페어링하면서 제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아이폰은 아이폰 8 플러스고요. 케이스에서 이어폰을 빼면은 자동 페어링이 될 겁니다. 이렇게 케이스를 열어주시면요, A사 제품과 동일하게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제품 이어폰 유닛과 배터리 팩 케이스의 잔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폰 빼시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팝업 창이 뜨게 되고요. 블루투스 페어링 연결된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악을 한번 재생해 볼게요. 예, 그래서 지금 왼쪽 오른쪽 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이 터치 부분을 이제 두 번 연속 터치하게 되면은 음악이 정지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음악이 정지되죠. 이 화면에서 이 디스크판이 안 돌아가면 지금 정지된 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마찬가지로 플레이 하실 때 두 번 터치하시면은 음악이 다시 재생됩니다. 예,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접 센서가 동일하게 있기 때문에 이어폰을 빼면은 이 음악이 정지될 거예요. 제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스크판 멈춘 거 확인 가능하시죠? 다시 이어폰을 꽂으면 음악이 다시 재생됩니다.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터치 연속 3번 하면은 다음 곡, 뭐 이전 곡입니다. 그래서 아마 오른쪽이 다음 곡이고 왼쪽이 이전 곡일 거예요. 디스크판 바뀌면서 음악 바뀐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다시 왼쪽 3번 누르면 이전 곡. 예, 그리고 이렇게 왼쪽 2번 누르시면은 시리가 불러줍니다. 오른쪽 2번은 재생 정지, 왼쪽은 시리 불러오기, 다시 2번 누르면 시리 정지입니다. 아쉽게도 A사 제품과 마찬가지로 볼륨의 증가하고 감소 기능이 없어요. 볼륨의 증가와 감소 기능은 없습니다. 제가 좋게 생각한 거는 보통 이제 차이팟 제품 좀 싸구려 같은 경우에는 왼쪽하고 오른쪽이 메인하고 이제 slave라 그래가지고 종속 개념의 유닛이 나눠져 있는데, 이 제품은 어느 쪽을 먼저 연결하든 상관없이 메인으로 쓸 수가 있어요. 오른쪽을 집어 넣어도 왼쪽에서 재생이 가능합니다. 양쪽의 메인 구분 없이 어느 쪽을 사용하든 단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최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웬만한 차이팟 제품 치고는 끊김이 상당히 덜했습니다. 음질도 뭐 이 정도면 저는 준수하다고 봐요. 단 통화 품질은 A사의 제품만큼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저는 상대방의 목소리를 잘 들을 수 있는데 상대방이 제 목소리를 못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구매하실 때 조금 참고하셔야 될 거예요. 차이팟 AP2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리뷰는 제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매 예정이시라 하면은 이 제품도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강력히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새 뭐 무선 블루투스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고, 한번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이라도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시면 상당히 편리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